오케이. 4평집에 살까? 6평집에 살까? 6평? 그래, 6평 살자. 더 만들어. 일단 6평 후보. 와씨, 자꾸. 에이씨. 여기는 나무 절대 안 캘 거야, 내가. 그래. 왜 힘들게 무식하게 그러고 있었어. 일단은 벽을 여기가 문? 오케이. 했고, 벽 칠했고, 그만. 한쪽을 일단 깔고, 이렇게 이렇게 막 붙여서 여기 틈 사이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볼까? 그래. 그렇게 해보자. 이거 어떻게 가냐고. 이렇게 해서 뭐, 어떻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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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, 그래. 어찌 보면은 쉬울 수도 있어. 여기에 딱 가서 물줄기 따라서, 오씨, 병정들. 그래. 누구들 일로 와. 키팅, 키팅. 레벨업이랑 키팅, 키팅, 키팅. 그렇지. 레벨업이랑. 오씨, 기가 막힌 레벨. 어디 갔니? 오씨, 막 부러져. 어디 갔어? 다 됐나? 아니, 얘들은 진짜 키틴이 어디 갔어? 다 죽여놓으면 이래. 찾기가 하늘의 별 따기예요. 잡아놓으면. 이것도 문제고, 두드러 막 패면서 돌아야 돼. 포인트가 이 근처였거든? 이게 뭔 짓이니 이게 진짜. 아우, 스트레스야. 미친 파라. 파라가 미쳤다니까 여기. 나 왜 안 줘줘 몰라. 하, 이 서버 렉도 있어 이렇게.
좀 이럴 때는 약간 쉬어줘야 돼. 됐다, 이제. 어디 갔니? 어디 갔어? 야, 야, 이거 어떻게 잡으라고? 어? 어? 뭐야? 걸렸어. <laughs> 봤지? 씨. 박수 한번 치세요, 이럴 때. 어? 대단해. 내가 봐도 대단하다. 내 걷는 서버, 잠깐만, 나 이제 투창이 없다. 주먹으로 패야 돼? 설마? 잠깐만, 하나 만들 수 있는데 달러 하나네? 목재가 없어가지고. 아씨. 주먹을, 일단은 목재를 좀 수급해서 어떻게 해보자. 씨. 이 정도면 됐겠지? 배로 어떻게 못 들어가? 우와, 들어가. 아, 씨. 배로 쑤셔 들어가. 제발, 제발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오, 씨. 도망가지 마. 너를 잡아야 내가 뭐, 언제 죽니, 언제 죽어. 이놈 잡으면 무조건 1업이다, 씨. 어허. 야싸비. 낑겼어. 야루야루. 야야야야, 도망가지 마. 이제 도망간다, 도망간다. 아, 돌 위로, 씨. 와, 저 거지 같은 놈 돌 위로 걸어가. 거지 같은 놈 나 올라왔는데 다시 내려가네. 제발. 나 그거 뛰면 안 된단 말이야. 물 쓰고. 됐어. 여기 좋다, 여기 좋다. 생겼고요. 아, 좀 아들 좀 재우고 와야 될 것 같아요. 어씨, 좋다. 아, 잠깐만, 저기 사람 아닌가? 많아. 잠깐만. 엎드려야 돼. 엎드려, X, X, X. 만화가루만 막 날라다니는데, 방금? 일단, 조심.
일단 이렇게 해서 뭘 해야겠다. <laughs> 아, 무서워. 만화가는 막 날라다녀요. 일단 베개를 해서 조금은 숨어있자. 어? 걸렸다. 죽은 척 해볼까? 가만히 있어볼까? 나 안 죽이는데? 어? 뭐라 하는데? 어? 어떻게 이걸 보고 왔어? 뭘 그래서라는데? 물 마시러 왔나? 무슨, 어? 일단은 나한테 뭐라 하는 거 아니야? 쟤? 나 못 찾은 거지? 일단 여기서 움직이면 안 될 것 같은데? 치면 안 되고, 그쵸? 어? 나한테 왔어. 나 걸렸나? 아, 걸렸네. <laughs> 나 레벨 20 이제 곧 되는데 안 때리겠지? 중국 놈들보단 나을 거 아니야. 아, 일단은 아재한테 갔다 올게. 아, 무서워. 어우, 씨. 샤랄랄랄랄라. 뭐야, 눈이 오나? 뭐지? 아, 눈 오나. 좋고. 뭔가 샤랄랄라 하네요. 일단 내 집이 저쪽 어디, 뭔가 설마? 폭포가 하도 많아가지고, 씨. 폭포 하나였는데. 집을 어떻게 가야 돼? 그나저나, 이 각도잖아. 그치? 오, 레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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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터. 레터, 레터. 레터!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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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제발. 걸렸나? 오, 쉣. 홀리 쉣. 아, 씨.
잠깐만. 이렇게 우거진 이거는 어디서 많이 봤어? 하, 찾은 것 같은데 왠지. 가더라도 집 근처에서 안전하게. 저기 보인다. 마이홈. 와, 가진 노력 끝에 진짜로. 잠깐만, 지도 엉덩 내 집이 여기 아니. 일단은 여기 엉덩이에 딱 이렇게 있다고. 똥꼬 끝에. 똥꼬 끝에 있다고. <laughs> 외워야 돼요. 지금 못 찾아 저기 진짜. 근데 여기는 나무 다 밀어버리고 요새 지어도, 요새 짓기에는 꼭대기라. 참, 저 뒤에 요새 지어도 뭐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. 저쪽이랑 요쪽만 뭐 막아주면 되잖아. 만약에 짓는다면? 어디야? 여기인가? 아닌데? 이 각도가? 하하, 진짜 나만의 작은 요새구나. 나만의 작은 요새. 이거 봐, 이렇게 껌껌해가지고 어떻게 찾냐고 사람들이. 난 토대를 건축 7번 침대 밑에도 가고 두 개 갔어. 내가 각도 요렇게 하려면 요거 되네? 여기가 최선이네. 그래, 여기. 와, 여기 근처에 막 있었는데. 아, 진짜 나랑 잠깐만. 빨리 가지마. 가지마. 우와, 가지마, 가지마. 그렇지. 오씨. 야, 몰라. 레벨도 안 봤어, 지금. <laughs> 얼마나 두 방? 뭐야? 얘 뭐야? 두 방, 130. 왜 두 방이지? 어찌됐든 두 방은 좋은 거죠. 일단 묶고, 어? 얘 안 묶이나? 일단 계속 도전. 얘 안 묶이나 본데? 일단 삭제됐다 할 때까지 던져.
내 때문에 안 던져지는 걸 수도 있어요, 지금. 워낙 심하니까. 왜냐면, 됐다. 걸렸다. 아씨, 몇 방에 되는 거야, 이거. 예쁘게 생겼어. 오, 아, 고기니까 얘는, 씨. 어? 뭐야? 생양고기. 양고기가 별로, 털가죽이 아니라고. 오씨. 얘는 도끼로 해볼까? 도끼가 오히려 더 나온 것 같네? 몰라. 양고기, 양고기. 빨리 되겠네? 이렇게 넣어주면은 좀 빨리 되겠죠? 넣어주고. 얼마큼 됐니? 오! 아, 8점 몇 프로, 씨. 오, 나랑 인연 맞아. 나랑, <laughs> 예. 아, 불안했어. 그렇지. 집 안전하고. 어? 잠깐만. 왜 하늘이 왜 뻥 뚫렸죠? 왜 이러지? 어? 아씨. 자연스럽게 없어지나? 건물 지으면? 아, 완벽하게 숨어 사는 집이었는데. 오, 뭐야? 오, 뭐야? 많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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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아. 아니, 집이, 씨. 뭐지? 아, 아, 씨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아니, 집이 원래 이런, 그런 거였는데, 나무가 왜 사라져 있냐고. 나무 딱 가면은 없어. 아, 위장집인데, 진짜 나는 프테라랑 연이 없는 것 같아. 저기도 오래 살 집이 아닌, 어? 잠깐만, 어? 아! 오, 프테돈스. 여기 있네. <laughs> 아, 너무 반갑고. 쟤는 나에게 가죽을 줘야지. 얘 어디 갔어?
이씨. 나 이제 좀 빨리 잡을 수 있어. 오오오, 오오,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오오오, 오, 씨. 오오오, 엄마야. 잘못했어요. 잘못했어요. 어씨, 내 뭐, 카르노 깡패네.